안녕하세요. 연애유치원 로미언니입니다. 35살 여자와 결혼하려면 얼마 정도 모아놨어야 할까라는 질문 글이 있더라고요. 자, 이미 나이에서부터 컷이다 싶어서 나이가 많다고 결혼 못한다는 말이나 욕을 하고 싶으면 그냥 지나가 줬으면 좋겠습니다. 아직 35살은 안 됐고 지금 상태에서는 어차피 35살까지는 결혼을 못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요. 사실 저런 질문 자체가 사랑하고 결혼을 하는 데 있어서 바보 같은 질문이긴 한데 결혼은 현실이고 돈이 없이 사랑만 가지고 결혼할 수는 없잖아요. 사랑해서 결혼을 그리면서 서로 이제 돈을 까봤는데 너무 없어서 현실의 벽에 부딪힐 수도 있잖아요. 좋은 인연이 왔을 때 이런 이유로 떠나보내고 싶지는 않아서요. 남자가 생각할 때 35살 여자면 이 정도는 모아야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적어주면 좋겠고요. 여자도 남자가 37, 8살쯤 됐으면 이 정도 모아놨어야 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적어주면 좋겠습니다. 기준을 잡아가는 데 있어서 다양한 의견을 들어보고 싶습니다. 질문한 여자분은 35살은 아니고 이제 그 전이긴 한데 이대로 갔다가는 35살까지도 결혼을 못할 수 있으니까 최소 얼마 정도를 모아놨어야, 그러니까 남자가 이제 한 37살, 8살 남자가 봤을 때 35살 여자랑 결혼하고 싶은 생각이 들까? 그러니까 이런 질문인 거죠. 현실적인 질문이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제 35살 여자에 대한 다양한 의견이 있더라고요. 취업을 천천히 해서 28살에 취업을 했다. 그리고 나서 1년에 1,000만 원, 2천만 원을 모았다고 치면 그렇게 이제 산수로 계산했을 때 1억 이상은 모아놨어야 된다. 또 어떤 분은 2억 정도는 모아놨어야 된다. 이런 의견들이 다양하게 있었어요. 또 모은 돈과 상관없이 그냥 그 사람을 보고 결혼하고 싶은 생각이 드는 거지 얼마를 모아놨다고 해서 결혼 생각이 드는 건 아니다. 이런 의견도 있었습니다. 좀 냉정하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었어요. 냉정하게 말해줄게. 결혼 시장에서 만 30살 넘은 여자는 1년에 1억 이상씩 저축하는 게 아니라면 어지간해서는 자산 기준의 가치 상승보다 나이가 먹음으로 인한 가치 하락이 더 클 거야. 특히 만 35쯤이면 선형이 아니라 기하급수적으로 하락폭이 커지니까 그냥 빨리 결혼하는 게 좋을걸. 그리고 결혼하기 위해서 돈 모아야지 하는 생각보다 시간을 더 소중하게 여기는 게 좋을 거야. 맞는 이제 말씀이긴 하죠. 그러니까 남자 입장에서 봤을 때에 솔직히 여자 35살을 소개를 받고 싶다, 결혼 상대자로 그렇게 생각하는 분은 30대 남자 중에서는 별로 없기는 하죠. 이게 자만추로 자연스럽게 만나서 결혼하는 건 괜찮은데 보통 이제 소개팅을 받는다 했을 때는 주선자한테 여자 이제 나이를 마지노선을 한 32살, 3살까지로 잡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남자 입장에서 결혼을 하면 대부분은 임신, 출산을 하고 싶어 하고 소개팅에서 이제 알아가고 사귀고 결혼 준비하고 결혼식해서 임신 준비하고 임신하고 출산까지 생각하면 그러니까 아무리 빨리빨리 해도 한 최소 2년은 걸리잖아요. 그러면 출산 시점에 노산에 이제 걸리지 않는 그 최소한의 그 나이대를 맞춰서 소개를 받으려고 하는 기본적인 경향들이 있는 거고, 주선자 입장에서는 사실 그냥 이제 나이보다는 사람이 괜찮아서 소개를 해주려고 하다가 남자한테 물어봤는데 남자 쪽에서 나이로 먼저 선을 그어버려서 소개팅 자체가 이제 주선자 입장에서 성사가 안 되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질문글을 올리신 분도 아직 35이 아니라고 하니까 예를 들어 32, 3이라고 했을 때는 지금 돈보다 나이가 더 문제일 수도 있죠. 물론 이제 35 이후에 결혼하시는 분들도 은근히 있기는 한데 이제 주변을 봤을 때 여자가 그러니까 나이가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결혼을 성공하는 분들은 여자 쪽에서 남자보다 경제력이 더 높거나 아니면 자산을 비교했을 때 더 준비가 되어 있다던가 또 이제 남자 쪽이 사람은 괜찮은데 사정상 돈이 하나도 없다던가 이런 식으로 경제력에 있어서 여자 쪽이 더 안정감이 있으면서 밸런스가 맞는 그런 이제 커플들을 좀 봤었고요. 돈을 떠나서 그냥 사람 대 사람으로 인연이 맞으면 소울메이트 같은 느낌이 들면 물론 또 결혼하기도 하는데 나이가 들수록 일단은 소개 자체에서 좀 커트당하는 일이 많아지다 보니까 확실히 35까지는 안 가는 게 좋다. 여자분들 입장에서는. 그냥 돈 모으지 말고 지금 당장 남자 구해서 결혼해. 안타까워서 말해준다. 여자는 한 살 차이가 진짜 1억 이상이야. 그러니까 이게 이제 맞는 게 20대 시절에 한 살 한 살 차이는 엄청나게 크지는 않는데 이제 30대에 진입하는 순간 나이가 들수록 그 30대 안에서 한 살 한 살 차이가 엄청나게 이제 남자 입장에서는 다르게 느껴지는 거는 맞거든요. 그래서 이제 30살, 31살, 32살까지는 그나마 이제 소개팅 이제 시켜준다고 했을 때 어느 정도 먹히는데 한 33살, 34살, 35살, 그러니까 이 구간에 이제 진입을 하는 순간 정말 힘들고요. 여자 입장에서는 항상 자기보다 한 두세 살 정도까지 나이 차이를 원하잖아요. 또 연하도 좋고요. 근데 이 두세 살 차이 나는 30대 중반 후반 남자들은 또 30대 중반 여자를 원하는 게 아니고 적어도 30대 초반을 바라다 보니까 이게 서로 간에 이제 남아있는 사람들끼리도 시선이 다르더라고요. 그리고 30대 중반 후반 여자인데 내가 어느 정도 대우를 받으면서 결혼하고 싶다 했을 때는 사실 이제 보는 남자의 나이를 많이 올려야 된다. 기본적으로 5살 이상은 봐야지 약간은 좀 대우를 받을 수 있고, 5살이 아니라 한 10살 정도까지도 넓게 일단은 잡아놓고 소개를 받아보는 게 좋긴 하더라고요. 물론 이제 여자 입장에서도 나이가 보이는 이제 노화가 진행되고 있는 40대 그 이상 남자를 거부하는 분들도 많아서 돈적인 거를 완전히 포기하고 또래끼리 결혼을 결국 하게 되는 그런 경우도 이제 있긴 한데, 35살부터는 결혼도 쉽지 않지만 내가 그 전에 생각해 보지 않았던 무언가를 좀 확실하게 포기를 해야 돼서 그게 심리적으로 이제 쉽지는 않고요. 여자라서 받았던 그런 이제 대우가 30대 중반부터는 완전히 없어지기 때문에 결혼을 하고 싶으면 남자의 어떤 조건이나 상태 중에서 무언가를 완전히 포기를 해야 결혼을 할 수 있다. 그리고 이제 그렇게까지 포기를 해서 결혼 생활을 또 유지하는 것도 쉬운 일은 아니기 때문에 보편적인 기준에서는 가급적 한 33살까지는 결혼을 하는 게 안전하긴 하더라고요. 여러분들은 35살 여자라면 얼마 정도를 모아놨어야 결혼할 만한 사람이라고 생각이 들 것 같으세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